헤어월드뉴스! 세계 최초의 모발은행이 문을 열었다는 소식입니다. 이천십구 년 시월 영국 데일리메일 등 외신들은 탈모 치료를 위해 모발 표본을 저장할 수 있는 세계 최초 모발은행 헤어클론이 영국 맨체스터에서 문을 열었다고 전했습니다. 이 모발은행은 정자은행이나 제대혈은행처럼 일정 금액을 받고 특수한 냉동 기술을 이용해 남성 고객의 모발 표본을 보관해주는 곳입니다. 모낭 주인의 머리 뒷부분을 국소 마취한 뒤 모근부를 포함한 모발 백 가닥가량을 채취한 다음 섭씨 영 도의 저온 보관시설에 보존했다가 영하 백팔십 도 이하에서 급속 냉각시켜 모낭 주인이 이식 수술을 받을 때까지 냉동 보존하게 됩니다. 최초 저온 보존 후 급속 냉각하는 기술은 모낭 이식 시 생착률을 높이기 위한 헤어클론의 기술로 알려졌습니다. 이후 탈모 증세가 나타나 시술이 필요한 순간이 오면 보관해둔 모발을 해동하고 모근에서 모유두 세포를 추출해 증식한 뒤 두피에 주입하게 됩니다. 모발은행 이용에 가장 적합한 고객은 탈모 유전자가 있지만 탈모가 진행되지 않은 남자로 젊고 건강한 상태의 모발을 보관했다가 이식하면 생착률을 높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 세계 모발 이식학회 회장을 역임한 모발은행 의료 책임자 베삼파조 박사는 환자들이 결과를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인 간격으로 가능하면 삼에서 오 년마다 치료를 반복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헤어월드뉴스 취재진은 더 정확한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 헤어클론 본사로 연락을 취했습니다. 우리는 헤어클론 공동 창업자인 폴 캠프 박사로부터 답변을 받았습니다. 저희는 모낭의 수집, 배송, 냉동 보관 및 저장을 할 수 있음을 보이기 위한 광범위한 연구를 진행했고 기능을 갖춘 모낭세포를 분리했습니다. 이것이 영국 정부에서 저희의 뱅킹 서비스 오픈을 허가하는 데 요구한 조건이었습니다. 모낭은 단순히 이식 수술을 위해 저장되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가 개발 중인 세포요법 치료에 쓰일 것입니다. 저희의 초기 치료는 작아지는 모낭들을 재건할 수 있는 배양된 세포들을 제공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이제 막 저장을 시작했고 현재까지 허가받은 클리닉은 하나뿐입니다. 저희는 십팔 세 이상의 환자만 받을 수 있습니다만 조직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이가 들기 때문에 어릴수록 좋습니다. 최초 보관 비용은 이천오백 파운드로 한화 약 삼백팔십만 원이며 해마다 연간 백 파운드의 보관 비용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